야, 이거 뭐지? 천천히 해, 천천히.
예, 이건 1호줄인데. 근데 이게 뭐지?
이거 뭐야? 우와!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와, 진짜. 이거 뭐 이거.
우와, 이거 뭐지? 얼굴 메기예요?
아, 입이 큰데 일단.
황금메기인데.
이야, 황금메기?
메기가 저 빨간 게 있어요?
우와, 이거 뭐지?
미쳤다 이거.
이게 조금씩
아, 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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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
이제 슬슬 자빠진다.
자, 떠, 떴어. 이거 봐, 이거 황금색입니다, 황금색. 우와.
황금메기야.
아, 됐어, 됐어. 살살, 살살.
아니, 지금 지금 살짝만 졌어요.
살살.
아, 안 돼, 안 돼.
살살, 살살.
아직 교체되지 마요.
이거 못 보네.
야, 이게 뭐야?
이거 저기 뭐야?
우와.
아, 안 돼.
오우.
아, 이게 그거 아닌데? 메기 아닌데요?
메기 아니에요, 메기 아니에요.